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이번 5월 17일 업데이트 이후 한섭에서는 관통 총력전 비나가 시가전으로 개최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이 시가지 비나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시가지 비나는 1섭에서도 단 두 번밖에 진행되지 않은 총력전인데요. 한 번은 유즈 추가 이전에, 한 번은 최근 인세인 추가 이후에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아코와 고유 무기가 추가되지 않은 한 섭의 상태에서는 시가전이 개최된 적이 없는데요. 한 섭에서는 과연 어떤 tactic이 나올지 개인적으로 궁금한 총력전이기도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사일 리트를 하며 돌리던 관통 총력전 비나는 블루아카이브의 첫 총력전입니다. 1섭에서 현 상태의 한 섭과 가장 비슷한 조건으로 개최된 비나는 작년 4월 개최한 비나 시가전이 있는데, 이때의 비나는 익스트림이 추가되기 전이다 보니 하쿠클까지만 데이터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후 지난 3월 인세인이 추가된 비나 시가전이 개최되었지만 이때는 이미 아코와 고유 무기가 추가된 이후라 중간치에 해당하는 현재 한섭의 상황에서 진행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가전이 아닌 1섭의 야전에서 개최된 내용을 가지고 시가전의 양상을 유추할 수밖에 없는데요. 총력전 비나 자체가 미사일 리트 때문에 피로도가 상당한 총력전이지만 특히 시가전의 경우에는 캐릭터 편성에서부터 살짝 머리가 아파지는 총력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시가전 적성 S를 가진 관통 캐릭터가 유즈밖에 없다 보니 적성에 관계없이 파티를 꾸려야 하고 이로 인해 다른 지형에 비해 익스트림 클리어가 다소 어려워지기 때문인데요. 먼저 적성을 보면 유즈 이외에는 시가전 적성이 전부 개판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치 1섭의 야전 페로로질라를 떠올리는 적성을 보여주는데 결국 지형 적성과 관계없이 파티를 꾸려야 한다면 먼저 1파티 클리어를 기준으로 스트라이커에는 비나의 메인 딜러인 마키가, 반깡요원에는 아카네가 무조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키와 아카네는 적성과 관계없이 비나 총력전에서는 전부 사용되었으며 1섭의 시가지 인세인 비나에서도 잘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스트라이커의 남은 두 자리는 누구로 채울 것이냐가 관건인데 이 부분은 캐릭터 보유 여부와 육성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키와 아카네의 EX 스킬을 굴려야 하는 만큼 나머지 스트라이커들은 서브 딜러 또는 서포터로 데려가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캐릭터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체리노는 EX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기본 스킬에 치명 저항 감소를 사용해 마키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용되었는데 1섭에서는 치명 데미지가 증가하는 아코와의 시너지를 생각해 사용되었습니다. 거기에 프론트 포지션의 체리노는 비나의 딜도 어느정도 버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수영복 아즈사인데 수영복 아즈사도 마찬가지로 EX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서브 스킬을 굴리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방어력 감소 스킬은 아카네의 EX 스킬, 마키의 기본 스킬, 그리고 수영복 아즈사의 서브 스킬로 최대 3회까지 중첩시키는 게 가능해 같이 사용되었습니다. 다음은 미도리인데, 미도리는 스페셜의 힐러를 데려가지 않거나 아코만 데려갔는데 힐이 부족해 아카네가 죽는 경우 기본 스킬인 아군의 체력 회복으로 파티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미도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남은 두 자리에 체리노와 미도리를 넣어 사용하였으며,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체리노와 스즈사를 넣어 1파티를 굴리곤 했습니다. 다음은 마키를 서브로 밀어내고 메인 딜러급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로 이오리와 유즈, 피나가 있습니다. 이오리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검증된 딜량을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마키와 아카네의 반각 중첩 상태에서 이오리를 굴려 확실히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지만 적성이 구데기인 만큼 전체적인 딜량의 감소는 어느 정도 감안해야 하지만 초기 리세마라 시점에서 1tier에 해당하던 캐릭터인 만큼 많은 선생님들이 뽑아가셨을 거라 생각되고, 체리노와 미도리, 수영복 아즈사가 없는 경우에는 한 자리에 넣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유즈인데, 유즈는 지난 1섭에서 진행된 시가전 비나 인세인에서 고득점 클리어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던 캐릭터인데요. 문제는 1섭에서는 최소 고유무기 2성에 아코를 바른 퍼펙트 유즈로 크리리트를 하는 tactic이 주로 사용되었다는 점입니다. 현재 한 섭에서는 아코와 고유무기가 없는 상황이라 적성만 가지고 크리리트를 돌려서 사용해야 하는 만큼 쉽게 사용하기는 어려워 보이지만 유일한 시가지 적성 S의 관통 스트라이커인 만큼 크리만 띄워준다면 최고점 자체는 유즈를 굴리는 게 가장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피나인데, 피나는 사실 1섭에서는 가능성만 있다고 여겨지던 캐릭터기도 합니다. 고유무기 추가 이전에는 고점 자체는 마키와 비슷하다고 여겨졌지만 고유무기가 추가된 이후에는 마키와의 격차가 더욱 벌어지게 되었고, 막상 본인이 활약할 수 있는 비나 시가전에서는 아코를 바른 유즈가 사용되면서 일자리를 잃게 되었는데요. 이번 한섭은 아코와 고유무기가 없는 상황이라 이번 총력전에서는 피나가 충분히 활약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육성 재화가 부족한 블루아카이브의 특성상 피나에게 재화를 투자했을 때 뽕을 뽑아먹을 수 있는가? 라고 하면 살짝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한섭은 이번 5월 말 나츠의 픽업과 동시에 고유무기가 업데이트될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 총력전 코인으로 고유무기의 수급이 가능한 마키와의 격차가 더욱 벌어질 수밖에 없다 보니 메인 딜러급으로 사용할 수 있는 총력전은 시가지 호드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피나는 백기야행학원 소속이라 BD나 기술노트는 개밀트에 비해 여유가 있는 편이라 육성한다면 부담이 덜한 편이기는 합니다. 다음은 스페셜인데 서브 스킬에 공격력 증가와 치명 데미지 증가를 가진 캐릭터 두 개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아코가 추가된 이후에는 서브 스킬에 치명 데미지 증가를 가진 아코와 공격력 증가를 가진 카린이 사용되었지만 현재 아코가 없는 상황에서는 치명 데미지 증가 자리에 히비키나 하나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격력 증가 자리에는 지난 선상의 반이체에 있어 이벤트 때 수급하신 카린이나 코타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파티를 구성할 경우에도 스페셜은 마찬가지로 히비키 카린, 하나의 코타마로 사용하시면 되며 만약 비나의 딜을 버티지 못하는 경우에는 세리나를 넣거나 치나츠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번 한 서브에서 최초로 개최되는 시가전 비나이자 1서브에서도 유례없는 아코 없이 돌려야 하는 시가전 비나 총력전에 대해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1서브에서도 유례없는 총력전이고 정보가 상당히 부족하다 보니 실제 한 서브에서는 상당히 다르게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확실한 건 생각보다 유즈가 활약하는 시가전이 빠르게 돌아왔다는 점인데 과연 한 서브에서는 최고점 tactic이 유즈를 사용한 크리리트 tactic이 예상대로 사용될지 아니면 피나를 메인으로 하는 tactic이 사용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